아, 뭐하지? 노래방 갈까?
아우, 그것도 나쁘지 않아.
<laughs> 나쁘지 않아. 원래 우리가 김은경이랑 같이 찍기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스튜디오가 동반 출입이 안 된대.
놀러 가볼까?
서울숲 갈래?
<laughs> 그러니까.
뭐가 없다. 약간 커피가 없다는 전제하에서는 갈 곳이 많은데 커피를 이미 산 상황에서는 갈 곳이 별로 없다.
어. 마시고 있어.
아, 나도 일단 열심히 마시고 있는데 이걸 마신다고 카페를 가서 기분이 좋을 것 같진 않아.
그래. 아, 뭔 느낌이야.
배가 불러서. 맞아, 이런 셀프 스튜디오일 줄 알았어.
아, 아,
김은경이 간다고 한 그곳이. 근데 불러놓고 와?
진짜.
뭐 <laughs> 동반 출입이 안 되는 곳에 뭐하러 우리를 불러가지고. 그러면 스케이트 파크를 가볼까?
그래, 뭐, 가보자.
그래?
아, 근데 오늘 되게 사람 없다.
응. 원래 이게 사람이 없는 거야?
어, 좀 반적. 원래 애, 애기들 뛰어다니면서.
그렇군.
맞아, 나는 그때, 음, 가을에서 겨울?
아.
그쯤에 와서 여름이 진짜 예쁘대.
음.
저기 나중에 물 나온다고 했는데 저, 저짝으로 가야 돼.
그래? 그래서 내가 폭포
어, 이거 씨.
왜?
새똥!
<laughs> 레전드.
야, 미친 거 아니야, 이 새끼? 미친 거 아니야?
야, 대박.
와, 화장실.
야, 진짜 엄청난 확률인데 이거?
와, 새똥을 먹네?
먹는, 먹지 않았어, 하연아.
아유, 아유.
정정해.
아씨. 아, 씨, 개짜증나.
화장실 찾아, 당장. 야, 야, 이렇게.
야, 쟤는 뭐. 너 그게, 그거 아니지?
아니, 나 이거, 아니, 나 이거 아메리카노에서 물이 떨어져서 바지에 맞았거든?
그치?
근데 네가 그걸 맞았다고 하니까 갑자기 뭔가 찝찝해졌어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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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뭐야.
<laughs> 씨, 화장실.
어, 아이씨, 이게 뭐야. 코코넛 된 줄 알고, 씨, 깜짝 놀랐네.
아.
그래. 그래, 싸고 싶을 때 싸야지. 아, 화장실 있겠지?
공원에 화장실 없을걸?
없으면 난 집 간다. <laughs> 그거 지금 내 크록스 안에 흙이 엄청 들어갔어. 어, 무슨 날인가 봐.
크록스 안에 힘이 들어갔다고?
크록스 안에 흙이 들어갔어.
어. 엥?
오늘 뭔 날인가 봐, 나.
아.
내가 무슨 날인가 봐.
어.
아니, 꿈이 뭐 있다니까. 나중에 진짜 사람, 나 오늘 사람 죽은 거 봤거, 꿈에서 사람 죽은 거 꿨거든?
사람 죽는 꿈의 해몽이 뭐래?
아니, 그걸 안 찾아봤어. 나 찾아봐야 될 것 같아.
아, 그래?
지금 오늘 뭔가 이 모든 하루가 다 그것 때문에 생긴 거야.
<laughs> 여기 나. <laughs> 우리는 우리 어디 가고 있었지?
스케이트보드.
스케이트 파크.
파크.
아니 근데 이렇게 나무가 우거진 데서 막기 쉽지 않은데.
그러니까. 노렸나?
실개천. 이게 실개천인가?
난 들어가도 돼. 너 들어갈래?
너 흙 씻어야 되잖아. <laughs> 당장 씻어?
당장 싫어?
갈겨.
갈겨.
갈겨, 갈겨.
갈겨.
아!
갈겨. 아! 아 근데
<laughs> 빠질 뻔. 갈겨, 갈겨.
갈겨. 들어갈까 그냥 아예?
들어가.
와!
우와!
야, 왜 차갑다고 아무도 말을 안 해. 어, 너무 차가워. 어, 너무 차가워.
<laughs> 야, 누가 차갑다고 말해줘, 이걸.
너무 차가워. 여기 스케이트보드다. 너 봤어?
아니?
저게 그건가 봐.
야, 근데 저게 스케이트 파크면은 사실상 스케이트가 없으면 들어갈 이유가 없는 곳이네.
그렇게 하지. 아, 안 돼, 구르지 마.
아, my God. 다시 더러워졌어. <laughs>
아, 이게 뭐야.
나 구도 잡아서 너를 예쁘게 찍어주려고 했는데 크록스에서 물 떨어지는 거 보니까 이제 못 찍겠어. <laughs> 진짜 개웃겨.
내 마음을, 어, 애기도 탄다. 어, 귀여워.
귀여워.
응?
내가 사진 찍어줄게.
저 꼬마애?
아니, 아니. <laughs> 너.
<laughs> 내가 그게 있다? 또 찍어준다 하면 어색해서 못 찍어.
<laughs> 거기 앉아서 그냥 보고 있어봐. 이 갑자기 주셨어.
어떤 아저씨.
서울숲의 추억이라고. 밤인가?
어, 근데 되게 예쁘다.
어, 되게 예쁘다.
그, 근데 가져갈 수.
어떡하지? 근데 저분은 모르겠지, 우리가 기숙사생들이라는 걸.
그니까.
<laughs> 불 따위 쓸 수 없는 기숙사생들이라는 걸 모르실.
그니까. 어떡하지? 일단,
어쩔 수 없이 김은경 자취방에 넣어놔야겠다.
어, 일단 하나, 둘, 셋, 감사합니다. 하나, 둘, 셋, 감사합니다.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근데 그거 밤 맞아?
밤은 맞아.
아까 뭐, 석류 뭐라고 하셨던 것 같은데?
약간 마약 이렇게 전달해주는 것처럼 <laughs> 우리 알고 보니까.
마약이면 <laughs> 갑자기 우리 경찰서 끌려가고.
<laughs> 그러니까. 밤.
밤 받음. 근데 밤 맞음? 이렇게 물어봐.
근데 밤 맞아.
그럼 나 거기에 나를 태그해. 그럼 나도 물어보면은 누군가 대답해주겠지?
응. <laughs>
그래, 조금만 더. 그렇지.
야, 여기서 봐. 사진 찍어줄게.
오.
이쁘지? Go! Go, 하얀. 으악! 좀 더 가. 저기 분수 나오는 데 아니야? 분수 보자. 정가게만 한다. 지금 몇 시일까요?
끝났.
세 시 삼십육 분.
이십 분 기한.
이십 분 기다려.
새똥 맞아 학교 가다가 손에 새똥 맞았어요. 하얀 거 새똥 맞으면 로또 당첨될 확률. 진짜 다 로또 사러 하네.
로또 사러 갈래?
진짜 로또 사야 되나 봐. 나 로또 시체 보는 꿈. 시체 꿈 해먹는. 시체 나오는 꿈.
예.
꿈에서 죽음은 새로운 시작을 의미하며 죽음과 관련된 꿈은 대부분 길몽입니다. 까마귀가 시체.
근데 어쨌든 길몽 아니야?
어, 나쁘진 않은 것 같아.
근데 왜 새똥 맞았지?
그니까. 완전 나 진짜 로또 살까?
야, 로또 사자.
아, 진짜 로또 지나가다 있으면 사자.
갑자기 해가 떴어. 우와!
어, 깜짝아! 아, 깜짝아.
와!
저거 보려고 왔는데 깜짝 놀라고.
<laughs>
어, 숲, 숲으로 올래?
지금 어디야? 김군 지금 어디쯤이야?
이제 학교 끝났대.
그러면 일단 건대로 오고 우리가 김은경한테 몇 시에 끝났는지 물어볼게.
아.
원래 우리가 김은경이랑 같이 찍기로 했는데 알고 보니까 그 스튜디오가 동반 출입이 안 된대.
아, 그럼 너네 지금 뭐 하고 있어?
우리 서울숲에서 애들 분수대에서 노는 거 구경하고 있어.
<laughs>
쫓겨나가지고.
그래? 그럼 일단은 나는 그 건대 뭐냐, 롯데백화점으로 가면
아,
그래, 그래. 나 만지고 와봐.
만지고 와. 뭐하냐? <laughs> 한 번 더 찍어 와. 제대로 못 찍었어. <laughs> 개웃기네. 아, 소심하게 뭐야. 다시 갔다 와. <laughs>
지금 우리 먼저 갈까? 그게 낫나?
김은경 말고. 김은경 근데
김은경 버리고 갈까?
아, 버리고 갈래?
그래, 버리고 가자.
가자.
야, 김은경. 그래.
가지고 있는데 그 선반 같은 게 있어, 집에 있는.
진짜 예쁘다.
그 내 집 방 아니었어.
공수하지 마.
상품의 큐알코드를 스캔해주세요. 어디로 가야 돼? 너 찍고 있어, 얘가. 이거 쓸래? <laughs> 나 엄마한테 똥 맞았다 말했거든? 그래서 엄마가 똥은 좋은 건데 이렇게 보내는 거야.
싫어였어?
어, 진짜로.
나 시, 시간 끌려는 건 줄 알았는데?
여기에 영상 있어. 아니 진짜 맞아. 진짜 로또 살 거임 우리.
아, 맞아. 진...
아, 나는 너네가 단톡에 그렇게 올렸길래 아니 얘네는 뭔, 뭔
난 진짜 똥을 맞았고.
아니 야, 핑계를 대도 <laughs> 누가 누가 아니 누가 누가 시간 벌려.
거짓말이 있다고 핑계를 있다고 되나 생각.
야, 이거 네 번호 하는 것도 있고 자동도 있어.
자동으로 사. 자동 할까?
자동으로 사?
그래, 자, 자동이야. 근데 이거 결과 어디서 봐?
이거?
어.
토요일에 결과 뜰걸 아마?
그렇네.
추첨일 토요일.
아, 나 이거 보면 나 계속 핸드폰만 보는데? 아. 예쁘네?
여기? 야, 근데 이거 맛있겠다. 감자튀김.
태연아, 이거 완전 귀엽지 않아?
와, 포항이 같다.
귀엽다. 잘 찍었지?
항공샷.
여기 있다. <laughs>
왜, 왜 이렇게 아파 보이냐? 그러니까 이렇게 병약해 보이냐? 가자. 바로 들어가?
안녕.
뭐해, 브이로그 찍어?
<laughs> 바로 가는 거. 아이, 다섯 명이야. 와. 전화할래?
나 이거 블로그용으로 해야 돼.
땅이 살 것.
짠.
제가 드디어 마시고.
근데 나는 수주에서 할 때마다 허락 받아. 안 하면 안 될까? 아니, 그, 여기, 아.
죄송한데 얘 생일인데 생일 축하송 좀 불러도 될까요?
아니?
아니, 안 하면 돼.
얘들아, 우리 이거 해야 되는데, 근데 잠시 눈 감고 있어. 너무 티나잖아.
맞아.
눈 감고 있어.
우리 이거 서프라이즈로 준비한 건데 모르는 척 하고 있어, 알았지?
어?
바람직한 자세다. <laughs>
야, 이 새끼. 야, 아이고, 아이고. 안 돼, 안 돼. 라이트 들어요.
야, 케이크 조심, 케이크 조심.
담배 피는 애 없냐?
야. 더 있냐고?
빨리 쉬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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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쉬어.
야!
야, 얘 동영상 찍어야 돼. 어, 어, 쉬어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은갱님 생일 축하합니다.
김은경.
어?
오!
뭐야?
와!
얘 찍어준다는 거 아니야? 얘 왜 이거 찍고 있어? 네, 네 핸드폰 줘. 내가 찍어줄게.
내 핸드폰이야.
야, 우리 사기꾼한테 당했나봐. 아, 아니, 그냥.
받았어, 길 가다가.
야, 샀으면 우리 진짜 호구지.
야, 누가 비벼봐.
비빔 비빔.
너 비빌래? 내가 비빌까?
아, 맞아. 알아서 먹으면 안 돼?
먹을래?
아니. 그렇게 크게 만들어준 거야? 근데 그건 로또 몇 시까지 하냐? 네 생일까지 보통 몇 시까지 해? 이십사 시. 그건 계속 하지 않아? 내가 새벽에 얘 때문에 한 거야.
만들 줄 모른다.
그냥 나, 나 그냥 노래방 가라.
저걸 주먹밥이라고 만든 거냐?
야, 이게 뭐야?
야, 빨리 먹어. 야, 만들어주면 한, 한 명씩 입에 넣어.
야, 이게 주먹밥이야? 이게 다 부서지겠는데? 야. 아니.
야, 니 어디 가서 초점 알바라고 하지 마라.
아니, 찍는 나 데이터가 없어. 에. 야.
부메랑 찍을 거야?
아니?